김명수가 지하고 똑같은 무능하고 파렴치한 자들을 법원장에 임명을 하려다 보니까 반발이 적지가 않아요. 그래서 찾아낸 꼼수가 법원장 후보 추천제입니다. 법원 중에서도 제일 중요한 것이 서울중앙지방법원입니다. 세 사람이 지금 추천이 돼 있는데, 그런데 이 중에 송경근이라는 자 추천이 돼서 지금 입후보가 돼 있어요. 그런데 이 자가 동시에 청주지법 법원장 후보로도 입후보를 했다는 겁니다. <laughs> 서울 종로구의 국회의원 후보 어, 입후보하고 나서 <laughs> 동시에 청주지방 지구당의 국회의원 후보로 입후보한 거랑 똑같습니다. 예, 서울중앙지법의 한 부장판사는 김명수가 어쨌든 송경근이를 서울중앙지법원장으로 밀고는 있는데 너무 김명수 똘만이라고 하는 것이 호가 나서 아무래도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해서 겹치기 입후보를 시킨 것 같다. <laughs> 김명수라는 자 정말 마지막까지 찌질함을 새로 보이고 있는데 그 똘마니들까지 그러네요.